자, 다음을 계산해라. 이렇게 나눗셈이 있으면, 나눗셈, 나눗셈, 그 다음에 여기 덧셈이 있으면, 자, 곱셈과 나눗셈을 먼저 계산하고, 덧셈과 뺄셈을 나중에 계산하는 거죠. 그래서 여기 나눗셈을 먼저 계산하고, 여기 나눗셈을 먼저 계산하는 거죠. 일 번, 이 번. 그 다음에 덧셈을 나중에 하는 거죠. 일 번과 이 번을 나중에 더해주면 되겠죠. 자, 그래서 일 번부터 계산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그런데 나눗셈이 있으면 곱셈으로 고치고 지수는 플러스, 아, 역수로. 나눗셈은 곱셈으로, 지수는 역수로 고쳐서 계산한다라는 것을 알고 계시면 되겠죠. 자, 계산해 보시면요. 자, 사분의 삼 곱하기, 여기 곱하기로 고치면 지수는 뭘로? 역수로. 마이너스 십이분의 오로. 다시 곱하기, 여기를 나눗셈을 곱하기로 고쳤으면 지수는 역수로. 마이너스 십오분의 사로 고쳐서 계산한다. 자, 부호 결정하겠습니다. 음수 두 개, 그 양, 짝수개죠. 사분의 삼 곱하기 십이분의 오 곱하기 십오분의 사. 약분 가능한 거 약분하면요. 사하고 사하고 여기 삼과 삼, 오십오. 여기, 여기 오와 여기 오가 사라지네요. 그쵸? 분모는 뭐가 돼요? 부호는 플러스고요. 십이분의 일밖에 없네요. 십이분의 일로 계산하시면. 자, 일 번 계산했더니 요거 일 번 계산했더니 얼마? 플러스 십이분의 일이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여기 계산하겠습니다. 이 번. 자, 구분의 사 나눗셈을 뭘로 고친다고요? 곱셈으로. 이 지수는 역수로. 마이너스 사분의 삼으로 고친다. 자, 부호 결정하시면요. 마이너스 하나. 음수 홀수개니까 음수가 되겠고요. 구분의 사 곱하기 사분의 삼을 계산하시면 되겠죠. 약분 가능한 거 사, 사 약분 삼, 삼, 구. 그래서 마이너스 삼분의 일. 자, 요만큼 계산했더니 뭐가 됐어? 마이너스 삼분의 일. 근데 더해달라고 했죠. 여기 플러스. 자, 우리가 이제 여기서 음수와 양수가 만났습니다. 서로 다른 부호죠. 그 음수가 되겠죠. 그래서 십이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인데 분모 통분해야 되겠죠. 여기 십이로요. 그럼 사 곱해야 되겠죠. 그러면 십이분의 일 마이너스 사가 되겠죠. 마이너스 사. 그러면 어, 십이분의 마이너스 삼이 되겠죠. 여기 사에서 일 빼는데 부호는 얘 값을 가져야 되니까. 약분 가능하죠? 여기 좀 지우고 가겠습니다. 자, 약분합시다. 부호는 마이너스고요. 이거 마이너스니까 삼, 사, 십이. 그래서 사분의 일. 우리가 구하고자 하는 답은 마이너스 사분의 일.